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룻기 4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룻기 4장 14절에서 15절 말씀을 함께 합독합니다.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어다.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모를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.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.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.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. 아멘. 할렐루야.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하나님이 보아스와 룻의 가정에 아들을 주신 것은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이었죠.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베들레헴 여인들은 목소리 높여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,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, 그 은혜로 말미암은 찬양, 이것이 바로 복된 교회 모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의 교회 안에 이 은혜와 찬양이 넘칠 때에 주님의 축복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. 이렇게 여인들이 찬양한 이유가 무엇입니까? 아무것도 없었던 나오미의 이 가정과 룻의 가정에 하나님이 처음에는요 곡식과 음식을 채워주었지만 이제는 진정한 기업 모를 자를 채워줌으로 말미암아 이 가정을 구원해 주었던 것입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어진 여인들의 찬양을 통한 축복이 이제 그 축복의 대상이 이제 룻에서 나오미에게 적용되고 있죠. 오늘 이 본문의 말씀, 자, 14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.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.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. 아멘. 자, 보시면 자, 15절이군요. 자, 15절 말씀을 자, 다시 볼까요? 15절 말씀. 자, 시작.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
곧 너를 사랑하며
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. 아멘. 자, 15절에 처음에서 시작이 이는이라고 시작하는데 이것은 14절 내용과 연결되고 있음을 자, 볼 수 있겠죠. 자, 14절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기업 모를 자를 주셨고 그 아이의 이름이 유명해지기를 자, 원한다고 그렇게 말한 다음에 그 이유를 15절에서 말하죠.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? 내 생명의 회복자가 된다는 것입니다. 룻에게서 태어난 그 아이로 말미암아 나오미의 생명이 회복되었다는 것을 여기서 말하죠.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? 지금까지는 나오미의 가정에 기업 모를 자가 없어서 고통과 아픔이었고 기업이 끊어질 위기에 있었는데 이 룻을 통해서 정식적으로 기업 모를 자가 태어나니 그 아이로 말미암아 나오미의 생명이 회복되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. 룻기의 주제가 텅 빔에서 채움인데 바로 나오미의 가정이야말로 텅텅 비어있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지만 이 아이가 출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역할, 기업 모를 자를 주님께서 이 가정에 채워주게 되었던 것입니다. 이렇게 하나님 오늘도 당신의 백성을 모자람과 결핍을 채우시며 인도하신 분을 믿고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자, 다음에 오늘 이 아이를 무엇이라고 말합니까? 보시면 내 노년의 봉양자다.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? 음식을 제공하는 자를 의미하죠. 이 아이가 이제 노년이 되어가는 나오미에게 음식을 제공하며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. 사실 나오미에게는요, 그동안 큰 고통 두 가지가 있었죠. 무엇이었습니까? 먼저 자기 남편 엘리멜렉이 죽는 고통이었고, 다음에 자기 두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는 그런 고통을 감당한 여인이었죠. 자, 그러다가 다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는 아무것도 없이 빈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몇 달 동안은 룻이 이삭을 줍는 것을 통해서 간신히 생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너무나도 연약한 환경이었죠. 자, 그런데 이제는 룻이 보아스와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아들을 낳으니 그 모든 걱정이 한순간에 채워지게 되었음을 우리가 보여줍니다. 자, 그러면서 오늘 여인들은요, 이런 아이들을 낳은 룻이, 자, 몇 명의 아들보다 낫다고 말합니까? 자, 15절 보시면, 자, 몇 명이에요? 7명의 아들보다 낫다라고 말하죠. 지금 여인들이 찬송을 부르면서 룻의, 자, 그러면서 룻을 부르는 호칭을 한번 잘 주목해 보세요. 어떻게 말합니까? 자, 내 며느리라고 말하죠. 자, 이것은 자, 무엇을 말합니까? 나오미의 며느리를 말합니다. 자, 같이 합니다. 나오미의 며느리.
나오미의 며느리.
자, 그러면 지금 성경 앞부분에서 보아스를 만나기 전까지는 이 룻이 나오미의 며느리가 맞는데 지금 어떻습니까? 이제는 보아스와 결혼했기 때문에 보아스의 아내라고 부르는 것이 마땅한데 오늘 이 보시면, 자, 내 며느리, 다시 말해서 나오미의 며느리라고 지금 부르고 있죠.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? 그 이유가 무엇이냐? 이 룻은요, 그동안 누구보다 시어머니 나오미를 진심으로 사랑해 주었던 여인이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. 왜요? 룻은 나오미를 사랑하되 진심으로 사랑하며 자신의 모든 것, 가정과 백성과 그 다음에 심지어 모압의 신들까지 다 버리며 이 나오미를 향한 사랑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하며 나오미를 따라왔던 여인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. 그래서 이 룻이 나오미에게 보여준 충성은요, 헌신의 비결은 바로 어머니를 향한 진심 어린 사랑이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. 따라서 룻이 나오미에게 보여준 사랑은요, 같이 합니다. 넘치는 사랑. 이 넘치는 사랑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하며 나오미를 따라왔기 때문에 오늘 여인들이 어떻게 말합니까? 내 며느리, 나오미의 며느리라고 여기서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게 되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룻의 사랑은요, 일곱 아들보다 훨씬 나은 사랑이며, 따라서 나오미의 며느리라고 불릴 만한 충분한 여기서 조건이 되어짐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겠죠. 자, 우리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까? 오늘 우리도 이런 사랑을 주님께 받은 자들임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말할 수 없는 사랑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었는데 어떻게 해요? 자기 아들까지 쏟아붓는 귀한 십자가 사랑을 우리가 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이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진짜 사명은요, 우리가 받은 이 사랑을 아직도 모르는 자들에게 이것을 증거하며 이 사랑을 전할 때에 복된 주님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런데 세상의 사랑은요, 여전히 자기중심적이며 자기 편 사람들을 사랑하니 여전히 이 세상 속에서 상처와 고통이 넘쳐나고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죄로 망가진 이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회복의 물결이 가장 먼저 우리의 가정 속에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더 나아가서 우리의 교회와 모든 일터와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의 이 섬김을 통해서 주의 사랑이 넘치고 전파됨으로 말미암아 귀한 사랑이 회복되어지며 이 귀한 사랑이 모든 삶 가운데 더욱더 흘러감으로 말미암아 모든 곳에서 주의 귀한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이 귀한 새벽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생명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무엇보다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도하시니 아버지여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아버지 여인들이 아버지 나오미와 룻을 찬송할 때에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귀한 축복의 찬송으로 부를 때 주님께서 그들을 더욱더 아버지여 귀한 은혜의 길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받은 아버지여 이 귀한 사랑을 아버지 우리가 돌아볼 때마다 너무나 감사하며 감당할 수 없는 넘치는 사랑이 온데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귀한 사랑을 받은 것으로 끝나지 아니하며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이 사랑을 증거하며 전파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이 귀한 사랑의 아버지여 가정에 흘러감으로 말미암아 가정의 은혜와 복이 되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일터와 모든 삶 가운데 또 이 사랑을 우리가 전파함으로 말미암아 귀한 아버지 영혼들에게 이 귀한 사랑을 더욱더 아버지 우리가 부어주며 그 귀한 영혼들도 함께 주님을 아버지 예배할 수 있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. 또 아버지 이 세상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자기중심적이며 아버지 자기 편한 사랑을 아버지여 이기적인 사랑 때문에 상처와 고통이 너무나 많사온데 이 귀한 아버지 상처가 많은 아버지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때 하나님 세상이 더욱더 변화되게 하시며 주의 사랑 회복될 수 있는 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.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